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주님의 놀라운 능력에 감사를 드립니다. 푸르렀던 잎들이 붉게 물들어가는 아름다운 계절 시월을 허락하시고 풍성한 결실을 맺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안에 살게 하시다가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님의 날을 맞아 주님의 임재 앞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지난 주간은 우리 민족의 고유 명절 추석을 맞이하게 하시고 긴 연휴 동안 분주복잡한 가운데서도 우리의 일상과 믿음을 지켜가시고 다시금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산제사 드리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내 고집과 내 뜻대로 세상 속에 빠져 세상 유혹에 쉽게 이끌렸던 연약함과 어리석음을 이 시간 고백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정하게 하시고 성령의 은혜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메고 나온 온갖 근심과 걱정, 절망의 멍에들을 풀어 가볍게 하여 주시고 힘에 겨워 감당치 못해 포기하는 어려운 문제 문제들도 고통을 해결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통하여 해결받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는 주님의 도우심과 역사하심을 간절히 간구합니다. 피로 값주고 세우신 서포항중앙교회가 더욱 굳건히 세워지기를 원하며 지역사회의 빛과 소금 역할을 잘 감당하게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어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며 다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시월 한 달 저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금월에 있어지는 임직식에도 주님 친히 개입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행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장로로 권사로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들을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겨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맡겨주신 직분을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감당하는 일꾼 되게 하시며 모든 직분자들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시고 믿음과 선한 양심을 가지게 하시며 온 교회 성도들에게 아름다운 덕만을 끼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하늘의 메시지를 가지고 단위 세우신 사자 목사님께 함께 하셔서 전하는 말씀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 되어 우리의 심령 골수를 쪼개고도 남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침 일찍부터 예배를 준비하는 손길 위에 함께 하시며 특별히 이세 교육을 위해서 어린 생명을 가슴에 품고 아침 일찍부터 전심전력으로 이들을 지도하는 사모님과 각 부장 집사님, 교사들에게 함께 하시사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하시며 말씀과 사랑 아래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이 시내가에 자라나는 나무와 같이 영적 생활과 말씀에 흠뻑 젖어 살아가는 귀한 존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신령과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길 원합니다. 예배를 방해하는 사탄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달아나는 역사 있게 하시며 주님만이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